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도 야구를 보기 위해 잠실야구장에 왔는데요. 오늘의 야구메이트는 언니와 형구입니다. 경기 시작 전에 얼른 밥 먹어주고요. 이제 화이팅하는 거 봐주고 경기 시작. 창규씨가 1회에 1점을 줘버렸지만 금세 따라가는 우리 LG트윈스. 2회에 득점 기회가 찾아왔는데 이야, 이걸 잡아버리더라고요. 그렇게 바뀐 이닝에서 휘뚜루마뚜루 맞는 우리 찬규씨. 2점이나 줘버렸습니다. 그래도 그 이후로 잘 맞고 다음 공격. 야, 솔직히 이것도 잡을 줄 알았는데 고맙다잉. 4회 말 드디어 역전에 성공하게 되는데 와. 괜찮아. 아직 1등이야.